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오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여덟 시 정도 되었고요. 여덟 시 정도 되어가고, 어, 저희 동네 지금 현재 온도가 영하 칠 도예요. 오늘 아침에 영하 칠 도까지 떨어졌고요. 어, 여기 보시면 하우스 위에 밖에 이렇게 저기 냉해 현상이 이렇게 있습니다. 냉해 현상이 아니고 이게 결빙 현상이라고 하죠. 안에는 난로를 틀어놔서 따뜻하니까 여기 밖에 이렇게 하우스 안쪽으로 이렇게 서리가 낀 것처럼, 음, 서리가 낀 것처럼 얼음이 살짝 있어요. 어, 안에는 따뜻하니까 밖에는 춥고, 현재는 결빙 현상, 결빙, 결빙 현상이라고 하죠. 이런 현상이 조금 있고요. 겨울에는 어쩔 수 없습니다. 겨울에는 이제 저게 녹으면서 흘러내려야 되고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영하 칠 도의 날씨에, 음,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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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유난로죠. 등유난로 지금 어제 처음 가동했고요. 지금 저희가 한 시 방향으로 이렇게 맞춰놔서 약하게 약하게 맞춰놨는데, 기름은 가득 넣었었는데 어제 운동 갔다 와서 한 여덟 시쯤 저희가 난로를 틀었거든요. 여덟 시쯤 난로, 난로를 틀었는데 조심해야 됩니다. 어우, 여기 <laughs> 좁아가지고 통로가 조심해야 됩니다. 자, 어제 저녁에 여덟 시 정도에 틀었는데 기름이 요 정도, 어, 만땅 태워, 채워놨었는데 요 정도 반에 조금 못되게 요만큼 달았어요. 약하게 틀어놓은 거죠. 약하게 틀어놨고, 요 라디에이터 <laughs> 또 돌았어요. 뺑뺑 돕니다. 지금도 돌아가고 있어요. 제가 어제 이거, 어, 타이머를, 음, 타이머를, 이거 타이머가 달려있는 라디에이터가 있어요. 저희는 그거를 구입을 했었었고, 여기 일곱 시부터 제가 아침 여덟 시까지 이렇게 타이머를 맞춰놨고요. 요거는 이제 일 단에, 일 단, 이 단, 이 단, 이 단으로 놓으면, 이 단, 삼 단으로 놓으면 전기요금 폭탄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일 단에다가 열 시에서 열한 시 방향, 음, 그렇게 두 개가 틀어져 있으니까 이거는 좀 대비용으로 약하게 놓은 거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렇게 방향을 돌려서, 아, 요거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작년에 제가 이게 열한 핀짜리예요. 열한 핀짜리 라디에이터를, 요거를 타이머도 달려있는 거를, 모델명이 뭔지는 모르겠네요. 이렇게 그냥 보여드릴게요. 똑같은 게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모델명이 어디 있나.
자, 한, 한 바퀴 돌려볼까요? 아유, 어디 있는지 안 보입니다. 모델명이 어디 있는지는 안 보이고, 어, 저, 저희가 옥션에서, 음, 구입을 해가지고 작년에 잘 쓰고 올해도 이렇게 초에부터 날씨 추워질 때 얘는 미리 틀어놨었어요, 제가. 어, 여기 하우스가 너무 춥다 보니까 옥상은 많이 춥잖아요. 일반, 어, 주택가하고도 틀리니까 비닐 하우스고 해서, 어, 틀어놨었었고, 요거는 요렇게 요 지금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그렇게 맞춰놨었어요. 지금은 이제 타이머가 끝나가지고 끝난 거죠. 자동으로 타이머가 맞춰지니까. 그렇게 하고서 조금 현, 현재 온도를 좀 볼게요. 지금 여덟 시입니다. 여기 난로 옆에 온도는 사 도, 사 도 정도로 나오고요. 사 도. 그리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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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서 여기, 여기, 여기 위에 요 난로, 저기 온도계는 지금 삼 도 정도 돼요. 어, 삼 도 정도로 이렇게 맞춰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영하 십 도 이하로 저희는 떨어지면 여기 하우스 안에 이제 여기 활대 있잖아요. 요 활대를 이용해서, 어, 또 이제 뽀복이로 한 바, 한 번 다 이렇게 요 위에, 위에 아이들만 싹 돌려줄 거예요. 덮어줄 거예요. 뽀복이로 덮고 그 위에다가 담요 덮어주고요. 그렇게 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요 밑에 아이들은 그냥 놔둘 겁니다. 어, 그냥 놔둘 거예요. 여기 아이들은 이제 난로가 있고 뭐 하기 때문에 여기 아이들은 그냥 놔둘 거고요. 여기 이제 위에 아이들만 살짝 덮어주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국민이들도, 국민이들도 뽁뽁이를 덮고 신문 저거 뭐지? 그 담요를 한 겹 더 덮으면 영하 십육 도, 십칠 도도 저희 작년에서, 작년에 옥상에서 그렇게 났거든요. 두 번째 겨울, 겨울을 지냈고 지금 이제 세 번째 겨울이 지나옵니다. 아, 다가옵니다. 지나오는 게 아니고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기 삼 미터에 삼 미터짜리 하우스 안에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laughs> 가득 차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보시고요. 저기, 아, 뒤에, 어, 구, 저, 뭐, 창아이들 또 보고는 싶은데 이 아이들은 이 하우스를 해체하기 전까지는 들여다볼 수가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놔둬야 됩니다. 어떻게 꺼내서 볼 수가 없습니다. 아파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물 가끔 주고, 어, 같이 물 줄 때 한번 쫙 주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정말 어떻게 들여다볼 수가 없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기 대품 창아이들도 그렇고요. 아휴, 저희 아이들 알록달록 너무 이쁘죠? 요 빈센조 좀 보세요. 빈센조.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아이들, 이쁜 아이들만 하나씩 콕콕 집어볼까요? 오늘은 자, 전체, 전체적으로다가 여기 창아이들은 뭐 빨간둥이들은 빨간둥이들대로 예쁘고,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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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지라는 아이예요. 작지만 너무 귀엽죠? 연지, 요 흑장미, 여기 요 가인 자구 분양받았던 아이, 그리고 여기 달샤베 핑크, 그리고 포토시나. 아, 여기 있던 달샤베 핑크가 두 개였는데 요 화분에 있던 달샤베 핑크 지난번에 저희 어 저기 어 지인분이 오셔가지고 제가 선물로 드렸어요. 이렇게 맑은 빛감의 아이들, 얘 몬타니아, 몬타니아 너무 예쁘죠? 아, 예쁘다. 몬타니아고 얘는 에스피 금종자라는 아이고, 여기 구스젤리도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어요. 어, 살짝 물들었고 저쪽에 있는 구스젤리는 아직 멀었고요. 요 아이도 거의 일 년 다 돼가니까. <laughs> 이렇게 물들고 있는 저희 창아이들. 아, 손톱 어쩔 거야 이거. <laughs> 마리앙스. 아, 이 손톱 망가져가지고 음, 속상했던 그 아이고요. 이렇게 수간지도 예쁘고, 아, 저는 요 아메스트로가 참 예쁜 것 같아요. 아메스트로도 너무 예쁘고, 요, 요 뭉크도 이렇게, 어, 알록달록한 물듦이 참 예쁘죠. 아, 저희 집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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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스텔라 빼놓으면 안 되겠죠? 아, 잎장들이 어떻게 이렇게 환엽으로 바뀌었는지 모르겠어요. 이 아이 진짜 제가 이 년차 키우고 있는 아이입니다. 스텔라. 그리고 산토리니, 산토리니 이렇게 두 아이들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이 아이가 나중에 온 아이예요. 잎장은 조금 말랐죠. 이 아이보다. 이 아이는 좀 더 통통한데 저 아이는 음, 제가 이제 더 이제 예쁘게 키울 거예요. <laughs> 예쁘게 키우면 되고, 요 달총이, 저기 달총이도 잘 크고 있고, 요, 요, 요 매직 아이라는 아이도 참 예쁜 아이고요. 음, 그리고 이제 얘는 환엽 헥터, 그리고 피델리오도 이렇게 있고, 아, 블러드 마리아. 아, 요런, 요런 지금 모습도 참 예쁘네요. 여름에도 예뻤지만 현재 이렇게 크고 있고요. 한스 마리아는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아, 요 오키드 스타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입찰 받아가지고 제가 구입해서 한번 키워보려고 데려왔는데 오키드 스타가 되게 비싸잖아요. 아, 자구들도 비싸고, 어, 잘 커줄지 이렇게 돌기가 좀 나와줄지 모르겠습니다. 얘는 베라가모라는 아이. 아유, 이 아이도 참 단아하니 이쁜 것 같아요. 모습 자체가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쭉 오면 여기 동은 맑은 아이도 있고, 여기 나팔마라는 아이, 나팔마라는 아이도 이렇게 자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아, 얘 로또, 로또 좀 보세요. 로또 피멍 좀. 어우, 엄마가 아주 그냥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로또 이렇게 물 들어오고 있는 아이고요.
그리고 얘는 환연 머큐리, 얘도 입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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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실방에서 구입했던 아가 잘 크고 있, 있어요. 얘는 미다스 줄금이라는 아이고, 아, 저희 집에 콜리 좀 보셔요. 콜리 너무 이쁘죠? <laughs> 예쁩니다. 아, 그리고 얘는 체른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최근에 왔거든요. 손톱이 너무 예뻐요. 와, 아, 얘, 얘 다 레드 다이아몬드 펄, 레드 다이아몬드 펄. 요 아이도 반딱반딱하니 너무 예쁘죠. 그리고 얘, 얘 곰사, 아니, 곰사가 아니, 얘, 얘는 곰사고 얘는 둥이 삼방금이에요. 둥이 삼방금도 이렇게 예쁘게 커주고 있습니다. 둥이 삼방금. 그리고 또 뭐가 있나? 아, 얘 독수리 마리아. <laughs> 저희 집에 독수리 마리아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쁘죠? 예쁘죠? 여기 구스젤리도 이렇게 있고요. 아, 이 헨텔. 헨텔 보면 볼수록 사랑스러워요. 이 입장 변이 온 거 좀 보세요. 어떻게 또 변해갈지 집을 옮겨줬어야 됐는데 안 옮겨줘가지고 어, 현재는 이렇게 크고 있어요. 헨텔이라는 아이고요. 이렇게 보세요. 입장 좀 변이 온 거. 음. 아우, 너무 이쁘다. 그리고 얘는 마르스라는 아이예요. 저희 집 창들 중에서 어, 포토, 저, 저, 저 뭐지? 음, 저거, 저거. 뭐지? 저거보다 제, 그 다음으로다가 비싼 아이. <laughs> 마르스. 그리고 다, 얘는, 어, 다이아몬드 베라. 다이아몬드 베라도 이렇게 예쁜 모습이고, 요 찬송이도, 아, 찬송이도 너무 예뻐요. 제이드스타 금도 이렇게 예쁘죠? 예쁩니다. 그리고 레종이랑 가이아랑 뭐 저기 레드코스도 이제 물 들어오고 있고, 이렇게 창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 아이들, 여기는 뭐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죠. 먼로, 먼로 새 아이들 쌍둥이처럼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그리고 얘는 먼로 철화. 아, 먼로 철화도 예쁘죠. 얘는 블랙 블루아나 철화. 그리고 얘 샬롯. 아우, 샬롯. 여기 입장이 조금 변이가 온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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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어요. 샬롯이고, 여기도 먼로 철화 하나 있고, 코사지도 있고, 아, 얘 미르백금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이렇게 잘 커주고 있고, 슈가베이비 뭐, 아, 요 수영금, 아, 수영금 안쪽으로 좀 들여놔줘야 되는데 저쪽으로 방향을, 에, 저기 자리를 좀 따뜻한 곳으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제가 쇼츠를 올렸던 <laughs> 임브리카타예요. 임브리카타 너무 이쁘죠? 여기 아이들도 이렇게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요 레드베리, 레드베리 방향을 제가 돌려놔줬어요. 어, 반대 방향으로 지금 돌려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요거, 요, 요, 라지아가, 라지아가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어, 이쁘다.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 여기 밑에 아이들은 뭐 잘 있죠. <laughs> 예, 저기 아메스트로예요. 아메스트로도 이렇게 잘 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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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덴스 금이랑 뭐 소고기 금이랑, 예, 도감마리아 철화랑 이렇게 잘 있고요. 모히칸도 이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모히칸. 그리고 여기 선반에 밑에, 밑에 아이들, 밑에 아이들도 어, 물듬이 뭐 빠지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그래도 잘 유지해주고 있어요. 여기 밑에 칸 아이들 이렇게, 아, 요, 요 홍조, 홍조, 홍조도 참 예뻐요. 이렇게 아이들 여기 밑에 칸에 선반에 아이들도 잘 있어주고 있고, 여기 또 바닥에 내려놓은 아이들도 이렇게 있고요. <laughs> 바닥에 내려놓은 아이들도 얘는 또 마사를 또 뒤집어 썼네요. 저희 집에 사에 파는 꽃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응, 피었다가 또 저쪽에 봉오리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얘는 얘, 얘가 이름이 <clears throat> 어, 파이브스타. 저쪽에 꽃대 엄청 올라와가지고 있던 파이브스타 구석에 있던 아이. 그 아이 제가 비닐 씌우고 하면서 이쪽으로 빼놨습니다. 좁아가지고. 파이브스타고, 얘는 스피라는, 스피나라는 아이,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 방향을 좀 돌려놔줘야 되겠네요. 자, 여기에서 그나마 물이 조금 들, 들었으면 좋겠고, 얘는 조이라는 아이고, 그리고 여기 여기 선반 위에, 아, 오늘 영상이 길겠는데요. 저희 아이들 다 보여드리려면 이렇게 파랑새며 뭐며 뭐 카시오적금이며, 아유 이쁘죠. <laughs> 얘는 리주예요, 리주. 비욘세 무지개, 에, 비욘세 무지개금이에나 빈센조, 빈센조 좀 보시고요. 너무 예쁩니다. 와인 피치. 그리고 여기에 또 백봉이랑 둥근이 피치대랑 어, 이렇게 어, 드로잉이랑 아이들 잘 있고, 여기도 여기 스텐 선반에도 아이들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여기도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이쁘죠? <laughs> 이쁩니다. 이뻐. 화이트 스노우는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다시 또 이쪽 선반으로 가볼까요? 스텐 선반에. 자, 얘는 이제 다 꺼졌고, 여기 위에 칸에, 맨 위에 칸에 아이들. 와, 저 환풍기도 보이고요. 아, 환풍기 지금은 가동이 안 되고 있어요. 이제 공기를 좀 빼줘야 돼요. 자, 이렇게 아이들 잘 커주고 있고, 여기 밑에 칸에도 사각 화분의 아이들 쪼르륵 있죠. <laughs> 이렇게 쪼르륵 아이들 잘 지내주고 있습니다. 여기 또 홍옥이 또 이뻐, 이쁘네요. 이쁘게 물들고 있고, 아가들 잘 지내주고 있고, 세 번째 칸의 아이들도 이렇게 자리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저 요 아이들 거의 안 건드렸어요. 위치 그대로 놔뒀고요. 아, 오팔, 다크 오팔 좀 보세요. 다크 오팔 너무 예쁩니다. 레몬로즈 아이들 두 아이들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여기 금땡이들도 와, 금아이들도 이렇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핑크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아유, 이쁘다. 아우, 요, 요 아이도 호피마리아, 요 아이가 호피마리아였나? 아, 맞아요. 호피마리아. 아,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들고 있는 아이들. 아, 나의 사랑 라지아가들 두 아이는 여기다 이렇게 놔줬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도 보시면 마리오 클로텔 얘 분지하고 있죠. 응. 이 아이 분지하고 있는 아이고, 여기 산타마리아, 얘는 곰마리아금, 어, 요 아이들 블랙간츠금, 얘는 천만이금, 곰마리아, 얘도 곰마리아 금이에요. 얘도 참 생장점이 특이하게 변하고 있어요. 요 아이들 이렇게 자리 잡은 아이들이고요. 자, 여기 여기 이제 밑에 위에는 제가 어제랑 그제랑 삼 일 동안 여기 위에 아이들을 보여드렸잖아요. 여기 아이들은 제가 패스를 하고 저렇게 알록달록 하죠. <laughs> 이쁩니다. 그리고 여기 상하기, 상하기 양발 벌리고 있는 아이, 이 아이 적심해 주려고 하다가 안 했어요. 그냥 놔뒀어요. 방향만 좀 돌려놔줬고, 저기 유리수반의 아가들 잘했습니다. 유리수반의 아가들. 그리고 얘 어, 네, 저기 렉스, 렉스 합식해준 아이들도 물이 좀 빠지긴 했는데 잘 있어주고 있고요. 여기 또 러블리 로즈 이렇게 있고요. 음, 여기, 여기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아이들, 요 양팔 벌리고 있는 아이 얘 꽃대목이에요. 꽃대목이고, 저희 집의 페리도트는 현재는 이런 모습이에요. 페리도트도 겨울에 좀 약합니다. 하우스 안에서는 좀 약하긴 한데 제가 그냥 여기 하우스에다 놔뒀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 제가 쪼그리고 앉아서 이렇게 영상 찍고 있는데요. <laughs> 마커스하고 아르지하고 합식이들, 이렇게 저희 세자매 꽃밭 아이들, 세자매 꽃밭 아이들, 그리고 여기 합식해 놓은 아이들. 요 웨딩드레스는 참 예쁘죠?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웨딩드레스, 그리고 여기 여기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아이들, 밑에 선반에서 그 햇빛이 조금 덜 들어오기는 하지만 그래도 잘 견뎌주고 잘 있어주고 있어요. 아직 뭐 겨울 이제 시작인데 큰일 났습니다. <laughs> 잘 견뎌주겠죠 뭐. 그리고 여기 이쪽에까지만 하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퓨어러브하고 어메징 그레스 이렇게 합식이들 콩란이랑 잘 있어주고 있죠? 이쁘죠? <laughs> 달샤베 핑크, 음, 꼬맹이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 여기다 이렇게 놨고, 블랙 밍크도 요 아이도 최근에 온 아이인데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고, 요 아이시그린도 이렇게 <laughs> 예쁩니다. 아, 이렇게 사각 화분에 줄 쫙 맞춰가지고 두 줄, 두 줄 이렇게 있는 아이들, 저기 꽃핀 아이들은 수미미티, 수미미티도 이제 꽃이 다 져가네요. 이제 저 아이들도 꽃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고, 프리즘 좀 보세요. 프리즘이 너무 예쁘게 물들고 있어요. 겨울에가 너무 예뻐요, 저희, 저 아이는. 그리고 여기 링구아스도 어, 볼록이들 이렇게 잘, 어, 이렇게 어, 내어주고 있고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미니 노벨라도 음, 이렇게 물들고 있어요. 작지만 요 아이들 제가 어, 가을에 음, 잎장들 많이 훑어주고 나서 이렇게 아가들도 많이 내어주고 이렇게 크고 있는 미니 노벨라고요. 얘는 일본 원령이라는 베리 종류 아이. 예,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고, 아이들 짠, 이렇게 저희 하우스 안에 삼 미터 삼 미터 안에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 가득 차있죠, 위아래가. 난로도 여기로 갔다 저리, 절로 갔다 지금 막 영상 찍으면서 그러고 있고요. 아, 저희 아이들 창, 창 아이들은 창 아이들대로, 국민이들은 국민이들대로 쪼르륵 줄 맞춰서 있는 모습이, 아, 이제 햇빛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저쪽에 건물에 걸려서 해가 안 들어오다가 지금 이제 또 해가 비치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제부터 시작인 것 같아요. 지금 이 시간부터 시작해서 저녁 때까지 저희 하우스에는 햇빛이 잘 들어와요. 낮에 온도가 음, 뭐 영상 뭐 이 도 삼 도? 그래도 어제 낮에 이 도 삼 도였잖아요. 낮, 낮에 온도가 하우스 안에 제가 퇴근하고 와서 보니까 하우스 안에는 십 도더라고요. 어제는 요 실링팬도 제가 꺼놓고 갔었어요. 그저께까지는 계속 틀어놨다가 온도를 봐가면서 틀어주면 되니까요. 바람, 환풍기는 그 대신에 틀어놓죠. 환풍기는 이십사, 이십사 시간은 아니고 낮에 한 열 시부터 세 시, 네 시까지 어, 낮에 그 시간대 환풍기 틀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토요일 아침이었고요. 여러분들 즐겁고 행복하신 주말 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행복하세요.